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동남아로 무역사절단을 파견했는데 참여 기업과 현지 바이어 모두에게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앞으로 미주 지역과 유럽 등으로 파견 지역을 넓히고 현지 판매 홍보관 확대, 품질 향상을 위한 기술 지원 등 실효성 있는 정책으로 영천시 우수 농식품의 세계 진출을 적극 돕겠습니다.
영천농협 조합장 성영근입니다. 오늘 영천시와 경북통상의 협조 아래 캐나다의 20팔레트 선적식을 하게 돼 기분 좋게 생각합니다. 저는 어제 조합장으로서 포도 가격이 워낙 낮아갖고 잠이 안 옵니다. 앞으로 영천시 협조를 많이 받아갖고 포도 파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천포도 화이팅! 원래 200만 불합니다. 200만. 수출 단지라고는 없습니다. 수출 장목반도 안 해요. 그 대신에 우리 조합원이 농사 지으면은 연락이 오면 몇 개월 수출하고 싶다 연락하면 직원이 나갑니다. 그래서 1년 내내 관리를 해서 포도가 자격이 됐을 때 수출해요.
잖아요.
예.
캐나다는 그 뭐냐, 검역이라고 하나?
예, 예.
이런 절차가 좀 까다로운 편이진 않나요?
캐나다 미국 좀 더 까다로운 게, 원료 보관하고, 그 다음에 수출 제품을 저희가 완성하고 난 뒤에는 보관할 때는 단독으로 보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걸 준비하는 데 있어 가지고 다른 거 창고 여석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힘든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시에서 이번에 보관할 수 있는 컨테이너 저장고를 하나 또 50% 보조를 해주셔가지고 이번에는 좀 수월해질 것 같은 예상입니다. 예.
요즘 샤인 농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국내 공급 과잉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좋은 품질의 샤인이 생산되면은 경북통상이 최대한 해외 수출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대만은 오전에 나가고요. 오후에 나가는 캐나다 쪽입니다.
캐나다?
캐나다 오늘 캐나다서. 캐나다이기 때문에 시장님 모셨습니다. 대만 1,000원만 하는데 그 10kg 200만 불 하는 게 어렵습니다, 하기가.
예, 그렇죠.
단일 품목.
우리 뭐 조합장님이 좋은 품질 많이 만들어가지고 수출 올해 많이 하고 있습니다.
품질이 좋대.
뭐 자두고 뭐 이 친구가 총대장입니다. 우리 유통본부장. 자기도 농사 짓고. 오늘 와줘서 고맙습니다. 통상 대표님 올 줄 몰랐네.
뭐 많이 알아요.
차린 것도 없네. 이거 차려놓고 그래.
잔류농약이 우리 조합이 제일 잘 돼 있습니다. 대만 되게 까다롭습니다. 잔류농약 걸리면 보름이고 뭐고 선적식 그대로 나가버립니다.
예.
저는 올해 뭐 대만에 124톤이나 벌써 수출하셨더라고요. 한 17억 원 정도 돼요.
이 친구 한번 데리고 가려고 하네.
영천시 화이팅!
영천포도
화이팅!
쳐주세요.